정부의 농업혁신 대책엔 제일 차 후계 청년농 육성 기본계획이 담겼는데요. 기본계획은 청년농 삼만 명 육성을 위한 사 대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이를 통해 이천사십 년까지 청년농 비중을 십 퍼센트로 대폭 확대하겠다는 목표입니다. 자세한 내용 손현진 기자가 전합니다.
정부가 내년부터 오 년간 추진할 제일 차 후계 청년농 육성 기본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기본계획은 윤석열 정부의 국정과제인 청년농 삼만 명 육성을 목표로 한 사 대 전략을 담고 있습니다. 목표 달성을 위해선 오 년 동안 총 이만 육천 명의 신규 청년농을 확보해야 한다는 게 정부의 판단입니다. 농식품부는 체감도 높은 대책 마련을 위해 청년농 실태조사는 물론 전문가와 현장의 의견 수렴을 거쳤다고 설명했습니다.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그것을 위한 실태조사를 해야 된다라는 근거 규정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활용해서 하고 있고, 영농정착 지원 사업을 운영하니까 그 사업 운영하면서 사업 대상자들을 이제 권역별로 묶어가지고 네 번 또 현장 간담회를 했습니다.
앞으로 추진할 지원 방안은 현장의 요구에 맞춰 초기 정착 자금과 농지 확보를 위한 지원 강화에 초점을 뒀습니다. 현재 영농정착지원사업 선정 규모는 이천 명, 후계 농업경영인은 삼천 명 수준인데 이를 내년까지 이천 명씩 단계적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월 최대 백만 원인 영농정착지원금은 백십만 원으로 높아집니다. 생애 첫 농지 취득을 위한 지원 면적은 백사십 헥타르로 사십 헥타르 늘리고 융자 단가는 일 헥타르당 이억 오천사백만 원으로 인상할 계획입니다. 유휴농지를 활용한 농업 스타트업 단지 조성과 함께 농지를 삼십 년간 임차한 뒤 매입할 수 있는 선임대 후 매도 방식이 도입됩니다. 청년농 대상의 융자 조건 개선과 함께 아이디어와 사업성을 가진 청년을 위한 과감한 펀드 투자도 실시됩니다. 후계농 융자자금 지원 한도는 기존 삼억 원에서 오억 원으로 높이고 금리는 일 퍼센트대로 낮추기로 했습니다. 내년부터 정부는 삼십억 원을 전액 출자한 투자조합을 결성해 사업성과 영농의지가 높은 청년농에게 직접 투자할 방침입니다. 현재 다섯 곳에 마련된 임대주택단지 청년 농촌 보금자리는 아홉 곳으로 확대하고 농촌에 특화한 국공립 돌봄시설도 확충하기로 했습니다. 농식품부는 이번 기본계획 이행으로 청년농 증가세가 지속될 경우 현재 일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한 청년농 비중은 이천사십 년까지 십 퍼센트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계획 추진 상황을 분기마다 점검할 정책협의체를 운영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NBS 손현진입니다.